Round 1, fight!
무조건 끌었죠?
Round 2, fight!
어허.
Final round, fight!
점멸이 없으셔서. 나이스. 오늘의 콩 TMI는 제가 이번에 산 젤리멍입니다. 오일이 내려오는 게 굉장히 귀엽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젤리멍 또는 오일 모래시계 치면은 택배비 포함 단돈 10,000원. 광고 아닌데 진짜 가성비가 좋아서 멍 때리기 좋아서 TMI로 홍보 중. 고양이 키우는 집은 고양이들도 좋아합니다. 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근본 그랩 서포트 블리츠크랭크가 버프 받은 것을 기념하여 블리츠크랭크의 라인전 운영법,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유리해진 상황에서 어떻게 확실하게 승기를 쥐는지, 많은 분들이 유리한 상황에서 역전당한 경험이 많을 텐데 그런 경기가 제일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서포터로서 어떻게 스노우볼을 굴리는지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부분들을 세세하고 정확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요즘 추세에는 여진이 제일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진 들어주시고, 유동적인 부분은 만약에 적팀이 util이나 딜 서폿이다 할 경우에는 마공점에 비스켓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적팀이 탱 서폿이다 할 경우에는 통찰력의 비스켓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블리츠는 기동신의 솔라리, 그리고 적팀이 치감이 많다 싶으시면은 가시갑옷에 심연의 가면 올려주시면 되고요. 적팀이 좀 치감이 필요 없다 싶으면은 그냥 잘 큰 사람한테 기사의 맹세와 구원 등등으로 팀적인 효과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리츠크랭크로 좀 개인적으로 어려운 챔피언은 모르가나 라인전에서 굉장히 까다롭고, 브라움도 은근히 라인전에서 만났을 때 좀 힘든 챔피언이에요. 그래서 본인 취향에 맞게 밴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떠한 원딜이 오든 간에 사실 블리츠가 끌면은 유리한 상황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원딜이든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랩 타이밍과 실적 운영법을 바로 인게임에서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버프 먹은 블리츠크랭크 영상 준비해볼게요. 블리츠크랭크 버프 내용은 Q스킬과 궁스킬 데미지가 버프를 먹었죠. 이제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3이라면은 선 2렙 가져올만 하거든요. 원딜 자체가 좀 1렙에 약한 편이라서 루시안이 더 상성적으로 세기 때문에 선 2렙 무조건 가져올게요. 일단 풀피 미니언 한 대, 어휴. 일단 최대한 풀피 미니언도 때려주는 게 좋아요. 타곤산 안 터지니까. 무조건 끌었죠? 이유, 노틸러스는 등치가 크다. 아, 근데 요즘 블리츠크랭크 좀 룬 애매해서 무조건 여진 들어야 될 것 같긴 해. 탱 서포 빙결 메타긴 한데 요즘은 또 여진이 돌아오고 있는데 힐탈진은 뭐야? 3이라 플러스가? 보통 정화 전멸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굉장히 낯설다 스펠.
노틸님 끌면은 클각 나올까? 지금 뼈방패, 노틸님 뼈방패 빠졌거든요? 저는 뼈방패 있고 이거 끌어야겠다. 지금이 그거다. 점멸이 없으셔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적팀 뼈방패 빠졌을 때 킬각 보는 게 좋아요. 블리츠 같은 챔피언이 끌었을 때 뼈방패 있냐 없냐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뼈방패 유무를 확인해주는 게 클릭하면 나오거든. 확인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이건 끌어봤어요. 예. 사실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항상 집 가기 전에 웬만하면 와드는 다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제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제가 블리츠크랭크로 마공점 많이 드는데 이번 싸움에서는 깜짝 그랩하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힘싸움에서 이기는 게 포인트라 비스켓 들어줬어요. 블리츠크랭크가 mana가 부족한 게 사실이라서 어차피 힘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마공점 대신에 저는 비스켓 듭니다. 근데 만약 util 서포트 이러면은 뭘 들어도 상관없고. 갱 왔나 본데 이거? 진짜네. 가시겠는데? 이거 왜 안 돼? 이게 왜 안 돼? 렉이다, lag. lag 걸렸다, lag 걸렸다. 그래, 내가 못했을 리 없어. 렉이야. 어차피 3이라가 블리츠 그랩 막을 수 있어서 블리츠 최대한 그랩 신중하게 쓸게요. mana가 중요하기도 하고. 릴리안이 바텀 다시 나눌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못 막으셨네? 못 막으면 잡겠. 어허. 이걸 못 막았다. 아예 못 잡았다니 아쉽다. 뭐 못 잡아도 어차피 집 가야 되고 우리는 포탑골드 먹을 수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자 남았을 때는 과감하게 다이브 쳐줘도 돼요. 여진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버틸만해. 그리고 블리츠크랭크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데 얘 자체가 세요. 스킬을 다 빼놓고 그냥 능력치 있잖아. 능력치가 굉장히 상위권에 속합니다, 블리츠크랭크가. 그래서 웬만한 싸움에서는 용기를 가져도 됩니다. 창조주가 오신다. 사미라님이 6렙인 게 좀 변수긴 한데 플이 없어가지고 저분 사미라님이 스킬을 잘못 쓰신 것 같은데.
성중입니다.
까비 하고 블리츠 궁극기에는 보호막 제거가 있기 때문에 노틸러스 W 같은 걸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신경 써주면 좋아요. 블리츠 궁은 둘 중 하나야. 침묵으로 쓰냐 아니면 보호막 파괴로 쓰냐. 보통 그렇게 두 개로 써요.
그쵸. 예를 들어서 막 말도 안 되는 보호막 가진 챔피언 있잖아. 뭐 쉔 궁, 탐켄치 궁, 세트 W 이런 보호막을 그냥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아예 없애버린 다음에 블리츠 궁극기 데미지 피해를 입혀요. 원딜님 집 가네요. 로밍 갈까? 안녕하세요. 피 빼러 왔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다가 잡게 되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제 서포터는 포탑골드를 안 먹는 선에서 지켜보다가 싸움이 날 것 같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움만 하고 집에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딜러 띄워놓고 타워 쪽에서 그랩을 누굴 할까요? 하나, 둘, 셋! 죽기 전에 풀! 아우,
당했습니다.
위험했네. 이런 식으로 좀 타워도 활용해주면 좋습니다. 그랩이. 아크샤님! 오, 부활시켰어. 또또또또또또또또. 굉장히 안타까운 죽음이 아닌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라니! 저 말을 못 걸었네. 맞췄! 난 절대 못 맞출 거야. 릴리아님한테는 그랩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뛰어!
전장의 화신.
뛰어! 그랩이 다 왔다. 너에게 닿기를. 이런 식으로 최대한 블리츠는 티키타카 하면서 절대 완전 무식하게 오른이나 자크처럼 적팀 한중간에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약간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치고 빠지는 식으로 싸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치감이 필요한 조합이니까 다시 가서 사주고, 적팀이 서렌 칠 때까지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스노우볼을 굴리는 방향으로 해야 돼요. 적팀 롤에서 제일 슬픈 패배가 이렇게 다 이겨놓고 방심해가지고 어영부영 못 밀다가 스노우볼 못 굴리고 역전당하는 게임. 그런 게임은 약간 그냥 진 게 아니라 한 2연패한 기분이거든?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미연에 계속 스노우볼을 굴려야 됩니다. 저는 그래도 블리츠크랭크 할 때는 판금장화 대신에 기동신 가요. 그렇게 좀 약간 돌아다니면서 그랩을 해야 되는 챔피언인데, 이런 거 좀 위험해요.
쉴드, 침묵, grab, Airborne, nice
Triple kill.
하고 용이 1분, 전령이 1분 바로 나왔죠. 그럼 전령은 바로 치고, 그냥 전령 일단은 시야 잡아두고 빠르게 치고, 이게 바로 나오면 사라지거든요. 그 전에 먹어야 돼. 제발! 이렇게 극한으로 스노우볼을 굴려야 됩니다. 죽어가는 전령도 다시 한번 먹어주고, 그리고 이제 용을 먹으러 바로 뛰어가주면 되겠죠. 그 전에 용싸움 전에 치감템은 나오면 좋으니까 포션을 팔고 잠깐 기다렸다가 덤불조끼를 구매해주고. 아, 그쵸. 침묵으로 철갑공 쉴드를 막는 게 아니라 철갑공 쉴드가 생겼을 때 궁극기의 쉴드 파괴 효과로 철갑공 쉴드를 제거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멜모셔스 쉴드나 솔라리 쉴드도 다 파괴가 가능합니다. 노틸님 솔라리 사면은 그거 파괴할 예정. 뭐야. 이따가 사라져. 노틸님 왜 위에 저러면 안 돼. 서포터가 지금 아래에 있는 핑와를 없앤 다음에 위에 깔았잖아요. 용싸움 때 저러면 안 돼요. 지금 용 쪽에 시야를 먹어야 되는데 위쪽에 핑와를 깔아버리면 시야가 용 쪽에 아예 없죠? 그러면은 우리한테 유리한 상태로 그냥 간 다음에 안 보이는 곳에서 점멸 그랩을 못 맞추고 까비 침묵 잠깐만 까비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되는 일이 없고. 그러면은 다음 작전으로 버스를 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형 뽑기. 이제 게임이 진짜 끝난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지금 스노우볼 굴릴 때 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참 이렇게 와드도 웬만하면 핑와로 바로 깨주면 좋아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렌즈 없을 때는. 서포터는 시야 장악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난 스노우볼 굴릴 때 제일 중요한 게 오브젝트인 것 같아요. 오브젝트를 얼마나 먹었냐, 그거에 따라 달라져. 막 킬 스코어는 이렇게 유리한데 오브젝트가 또 하나도 없으면 그것도 의미가 없으니까. 이게 왜 그랩이 안 돼? 마지막 점멸 그랩은 누구? 덤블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점멸 안 써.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6, 4, 3, 2, 1, 그랩! 오, 이걸 앞으로 피하시네? 그랩에 맞아 죽진 않겠다는 마인드인가?
끝내줘. 끝내줘. 아, 까비. 이걸 숫자 2로 마무리 짓네. 무려 2가 4개네요. 제 생일은 1이 4개인데. 오늘 꽁TMI. 제 생일에는 숫자 1이 4개가 들어간다. 아, 3개 들어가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버프된 블리츠크랭크의 사용법과 유리할 때 서포터를 어떻게 굴리는지 알아보았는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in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